호흡 체크했더니 호흡이 없더라고요. 지체하면 안 되겠다. 바로 CPR을 해야겠다. 요구조자 아버지가 저희 파출소에 들어와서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바로 이제 호흡 체크했더니 호흡이 없더라고요. 지체하면 안 되겠다. 바로 CPR을 해야겠다. 그때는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요. 무조건 CPR해서 일단 호흡이 돌아오게, 딱 이 생각밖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막 하던 중에 갑자기 호흡이 하면서 이렇게 호흡이 그렇게 돌아오신 게 그게 확인이 돼가지고 파출소 바로 뒤편에 아파트에 사시는 분인데요. 저희 파출소가 항상 가깝다는 걸 항상 인지하고 계셔서 가지고 어디로 갈까 막 하다가 이게 정말, 정말 당황스러우시잖아요. 그냥 딱 생각나는 곳이 저희 파출소였다고 합니다. 진부한 얘기지만 제가 몸이 움직이는 대로 했던 부분이라 당연한 일을 했다, 그런 <laughs> 마음이 제일 크게 드는 것 같아요. 심폐소생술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고 배워보시고 연습도 한번 해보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